이십 대를 앞뒀을 때 내 바램은 굴곡진 인생을 살고 싶다 였는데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때로 돌아가 그 소원을 철회하고 싶다.
왜냐면은 브이로그 만들어야 되거든.
아, 맞나.
어. 아이고.
솔직히 나의 이십 대는 별로 평탄하지 못했다.
아, 구미.
대학 생활은 힘들었고 연애는 폭풍 같았으며 가족들과도 심하게 다퉜던 터라 몸도 마음도 너무 힘들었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 불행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
와, 끝내준다. 이게 구미의 하늘이지. 이제 갈게, 엄마. 어. 어, 간대. 어. 어.
직장 생활도 그다지 순탄치는 않았다. 첫 직장이었던 중소기업은 도저히 있을 곳이 못 되겠다 싶어 한 달 만에 때려쳤다. 두 번째 직장이었던 스타트업은 급여며 비전이며 내 성에 안 차서 때려쳤다. 세 번째 직장 다닐 때쯤 혹시 내가 직장 생활에 안 맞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일에 열정이 없었느냐? 전혀 아니다. 오히려 너무 열정적이었나 싶을 정도다. 끈기가 없었느냐? 글쎄, 나는 최대한 버텨보려 노력했다. 암튼 그렇게 스물아홉에 퇴사를 했고 이십 대의 마지막 한 해만큼은 뭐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며 보내기로 했다. 그리고 진짜 실제로 그렇게 한 해를 보냈다. 평소 하고 싶었던 유튜브와 음악에 마음껏 돈과 시간과 에너지를 썼다. 미디 그리고 음악업계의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 인연을 만들었다. 무엇보다 나를 먼저 알아봐 주시고 좋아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생겼다. 이십 대에는 내가 무슨 대단한 사람이 될 수 있을지, 뭐가 될 수 있긴 한 걸지, 그냥 평범하게 살다가 어영부영 끝나버리는 게 아닐지 그게 두렵고 불안했는데 삼십 대를 앞둔 지금 나는 내가 마음만 먹으면 뭐든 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유튜버, 프로듀서, 예술가, 디제이, 씨이오. 적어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았으니 내 이십 대는 성공적이었다고 하겠다. 이제 삼십 대는 그 일을 위해 내 모든 자원을 투자해볼 생각이다. 꿈을 위해 도전하는 모든 분들을 응원한다. 각자의 인생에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만나며 내 코가 석자라는 생각을 했다. 그 정도로 다들 열심히 살고 계시고 또 잘 하고 계신다. 나이와 성별을 불문하고 올 한 해는 어떠셨는지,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계신지, 또 내년엔 어떻게 보낼 계획인지 댓글로 남겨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서로의 댓글을 보며 스스로 점검하는 그런 공유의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
올 한 해 모두 고생하셨고 내년에 또 열심히 달려봅시다. 그리고 삼십 대를 앞둔 우리 동년배의 친구들에게 힘내라.